어제는 제주도가 제주시민복지타운 내 행복주택 건립을 전면 백지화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었는데요. 오늘은 공항 주변 신도시를 조성하겠다는 웰컴시티 계획도 사실상 백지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원희룡 도정이 민선 7기에 들어서면서 그동안 추진하겠다던 사업을 백지화하거나 후퇴시키고 있는 건데 행정의 불신을 키운다는 지적입니다. 박주연 기자의 보도입니다.
제주도가 관문도시를 만들겠다며 야심차게 추진했던 제주 웰컴시티 사업. 제주공항 주변 지역 1.6제곱킬로미터에 광역복합환승센터를 중심으로 주거시설 5천 세대와 상업과 의료, 숙박시설 등을 조성하는 사업입니다. 하지만 주민들이 크게 반발하자 제주도는 주거단지를 없애고 공공시설 위주로 개발하겠다며 당초 계획을 대폭 수정했지만 결국 사업을 철회하기로 했습니다.
공공시설 위주의 도시개발 사업은 사업성 확보가 곤란해서 장기 과제로 이렇게 검토하기로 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2025년 준공을 목표로 추진하던 광역복합환승센터도 전면 재검토하기로 했습니다. 내년 6월 제주공항과 오일장을 잇는 도로 완공 뒤에 교통 상황을 보고 추진한다는 입장이지만 사업이 추진될 가능성은 적어 보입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개선이.
그러한 미래 교통 수요 관리적인 측면에서 접근하고 있는데 정말 이게 반드시 필요한지 여부에 대해까지 그런 것까지도 같이 고민하겠습니다.
웰컴시티 계획이 철회되면서 제주공항과 오일장 간 도로 개설에 따른 주변 지역 난개발은 건축물 용도를 계획적으로 관리해 예방하기로 했습니다. 제주공항과 오일장 간 도로를 기준으로 1구역은 렌터카 관련 시설을 권장하고 2구역은 저층의 건축물만 허용합니다. 하지만 사유지가 대부분인 지역이라 이 역시 재산권 침해 논란이 예상되고 제주도의 잦은 사업 변경과 취소 등으로 행정 불신을 자초한다는 지적도 피하기 어렵게 됐습니다. MBC NEWS 박주연입니다.